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8월 17일 연중 제19주간 토요일 마태오복음 19장 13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르셨다. 어린이들을 그냥 놓아두어라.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사실 하늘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주시고 나서 그곳을 떠나셨다.
지난 주말 저는 14명의 어린이들이 첫영성체하는 미사에 참례했습니다. 필자가 소속된 예수회 공동체 근처에 살고 있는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라는 어린이의 첫영성체를 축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이는 저를 무척 잘 따라서 첫영성체가 있기 전 벌써부터 저에게 자신의 첫영성체 미사에 올 수 있느냐고 재차 확인하는 바람에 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첫영성체 미사에서 매우 오랜만에 어린이 미사를 드렸는데 주님 대전에서 손을 모으고 있는 어린이들이 무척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제대 바로 앞에서 예수님을 모시기 위해 자신들이 믿는 신앙의 완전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더라도 그저 순수함으로 충분한 아이들은 신앙 공동체 앞에서 당당히 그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프란치스코 하비에르가 마침내 성체를 모시는 장면에서 다음과 같이 기도했습니다. 주님, 오늘 이 어린이들이 당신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이 순간의 순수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당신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늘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임을 믿고 당신 나라를 위해 힘껏 힘쓰게 도와주소서. 또한 이 어린이들이 지금 방금 고백한 신앙을 마음으로 새겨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첫영성체의 감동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회 김상용 도미니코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